서울에 7억, 세종 3억 이렇게 떨어졌는데 강원도에서도 이만큼 하락을 했다고 해서 어떤 곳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이내에 가장 많이 하락한 곳 한번 알아봤더니 서울에서 7억, 그리고 세종 3억, 강원도에 2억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네요. 오늘 영끌족들 지금 팔아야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7억, 세종 3억, 원주가 2억 2,500만 원이 떨어졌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원주가 현재 가장 심각한 곳은 어딘지, 지금 갈아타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는 동아아파트, 그 다음에 위례, 주공 5단지가 7억, 그리고 6억, 그리고 6억 6,100만 원까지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세종에서는 마을 9단지가 3억 정도 떨어지고 가락마을 6단지 1억, 이런 아파트들이 1억씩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네요. 최근입니다. 요거 22년 7월은 직전 거래가 이거보다 3억이 많았는데 이렇게 떨어졌다. 근데 원주에서 아이파크가 2억 2,500만 원 정도가 빠졌다는 거는 다른 데도 세종도 1억인데 1억씩 이렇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최근에 한 달 동안에 11월부터 12월까지의 변동폭을 보니까 무실동은 조금 줄어든 것 같은데 지정면이랑 반곡동이 가장 많이 빠졌죠. 그죠? 반곡동은 2%대가 빠졌어요. 한 달 만에. 지정면도 2%대가 빠졌습니다. 어딘지 봤더니 푸른숲 휴브레스가 6% 가까이 빠졌어요. 그리고 힐디스가 3% 정도 빠지고 LH 센트럴파크가 4% 가까이 빠졌습니다. 보니까 푸른숲 휴브레스가 2억 한 6천대가 됐던 적이 한 요 정도, 한 2015년 지나서인데 그때부터 하락을 했다가 2020년 좀 지나서 3억 6천 정도쯤에 거래가 됐었어요. 그리고 다시 빠져서 지금은 2억 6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좀 올라갈 때 샀어야 되는 건데 지금이 2억 6천만 원이 2016년도 뭐 17년도 때의 가격이니까 오래전의 가격 아니냐, 5년 전, 6년 전 가격이 아니냐, 그럼 지금 사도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가 있잖아요. 그죠? 좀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왜냐면 매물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니까. 3억 2천에 샀는데 팔아야 되냐 사야 되냐, 어떤 분은 팔면 안 된다 그러고 어떤 분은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팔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팔려면 더 나은 대책이 있어야죠. 뭔가 그걸로 팔아서 끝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총 대출이 한 3억 원 가까이 계신 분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원리금이 150만원 정도에서 뭐 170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셨고요. 소득이 한 300에서 500까지도 있으신데 뭐 이분은 500 정도 되시는 분들은 뭐 크게 걱정이 안 되는데 좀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일 급하신 분이 지금 300대 있는데 반 이상이 지금 대출로 나가시고 또 가족이신 분들이 제일 급한 것 같아요.
그럼 150만 원으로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갈아타야 되냐 보유하냐, 지금 이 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지정면을 보니까 여기가 2차고 여기가 라온이랑 골드파크 2차가 5% 빠지고 6% 이렇게 빠졌죠. 그리고 골드파크 2차는 좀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25평형대가 좀 빠졌어요. 이분이 25평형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2016년도에 가격이 한 2억 좀 안 됐어요. 그죠? 1억 8천인데 발코니까지 하면은 2억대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매물이 한 요 정도 나왔었죠. 그죠? 그리고 나서 2022년 1월부터 이렇게 이분이 대부분 다 아마 이때 샀을 거예요. 이때 사면 안 되는 시기에 샀죠. 그죠? 요때 다 샀어요. 요때 매물이 제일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죠? 삼각형이 거래입니다. 요때 올라갔다가 잠깐 반 출렁 하니까 요때 싸다 해도 또 확 샀죠. 그죠? 네, 지금은 매물이 좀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시작할 때만큼 아니지만 입주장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아직은 좀 쌓여있는 편이다. 전세도 그렇고. 자, 롯데캐슬 골드파크 2차를 21년에 이때 샀대요. 그죠? 요때 사면 안 된다고 아시는 분들은 이거는 꼭 저를 통해서가 아니라 다른 데서 공부하신 분도 다 아시는 그림입니다. 9건, 7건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도 얘가 대장 아파트라서 살짝 방어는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최저가가 2억 8천에 있는데 이분 3억 2천에 샀잖아요. 사는 순간 4천만 원 손해가 확정입니다. 이자만 100만 원씩만 한다고 해도 원금 빼고 한 3년에서 4년 가까이는 그대로 박아야 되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지금은 이분이 저한테 더 큰 거를 갈아타면 어떠냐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이분 상황에선 더 큰 아파트로 가면은 더 큰 이자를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보셨잖아요. 지금은 내가 대출이 많으면 이자를 좀 줄이기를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분 같으면 특히 줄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러면 싼 매물, 물론 대장 아파트들이 더 올라갈 때는 확 올라가지만 지금 사는 건 조금 저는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언제 반등할지 언제 하락할지는 왜 아무도 모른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것 또한 대비가 안 돼 있으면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일단은 지금 월세 내는 게 저는 많다고 봅니다. 이거 무리하게 대출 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2000에 90에다가 월세를 놓으십시오. 일단. 그러면은 현재 한 150에서 170 내고 있는데 여기서 이자 부담이 확 줄어들잖아요. 그죠? 5, 60이나 혹은 한 100만원 이하로 줄어들잖아요. 이자 내는 게. 그리고 나서 나는 월세가 산 곳으로 이동해야 돼요. 물론 아파트 안 좋겠죠. 저라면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일단 이자를 내고 전세 낼 수는 없잖아요. 전세는 지금 대출을 다 갚아야 되는데 1000에 50짜리 방 3개짜리로 일단 이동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여기가 더 가까우신 것 같아요. 방 3개짜리가 어디 있냐 하시는데 금방 찾습니다. 제 두 개 매물인 두 개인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공개하진 않을 테니까 혹시 이동하실 생각이면은 이거부터 덜컥 계약하면은 진짜 안 됩니다. <laughs> 이건 진짜 이거부터 먼저 처리하시고 나서, 그리고 혼자 계신 분이라면 오피스텔로 저는 이동하겠습니다. 저라면 저는 고시원에 가거나, 전 아니면 그냥 친구 집에 가요. 친구 집. 미안하다. 그래서 아니면은 좀 힘들어도 출퇴근하겠습니다. 집이 원주라면. 지금 3천만 원에서 다 5천만 원 정도 모아 놓으셨더라고요. 그죠? 예금이. 주식, 코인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모아놓은 돈으로 투자를 해서 한 1,000만 원 버는 거부터 한번 해보세요. 그 저평가된 아파트 구하는 거부터 해보세요. 제가 그 책자 보내드렸잖아요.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읽어보시고 저한테 피드백을 주세요. 내가 어떤 아파트를 골랐다 이렇게 주시면 신청해 주신 분이 47분인가 있어요. 그분들한테는 개인적으로 컨설팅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한번 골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자를 줄이면 가족분들이라면 뭐 많이 힘들겠지만 한 50 정도, 그러니까 2년 뒤에는 이 한 1,000만 원 정도는 모아놔야 돼요. 1,000만 원 정도. 그리고 혼자 계신다, 싱글이다, 그럼 이거 100 이상 저축하셔야 됩니다. 저 100 이상 저축하셔서 처음에는 이걸로 일단 사시고, 얘는 일단 2090에 월세 내놓으면 2000, 두 달까지, 2년까지는 살 거 아니에요. 그리고 3천으로 사면은 3천만 원으로 아파트를 일단 사면은 2년 동안 또 전세를 일단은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동안 내가 돈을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는 모아야 됩니다. 모아서 갭 차이가 저평가된 것 중에 싼 거, 싸게 나온 매물을 잡으시는 거를 먼저 하셔야 돼요. 대부분 다 보니까 다 이때 사셨어요. 지금 요때. 요때는 팔아야 되는 시기입니다. 팔아야 되는 시기. 그죠? 아니면 요때 사도 보유해야 되는 시기인데 이때 막 사람들이 달려들어요. 이게 확실히 배운 거랑 안 배운 거랑 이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프로들은 이때 안 사잖아요. 잘. 그죠? 조금씩 조금씩 형세가 기울어지기 시작하면은 이때 또 다 팔아요. 다 팔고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왜냐면 더 싼 매물이 나오고 더 싸게 팔릴 것 같으니까. 그러면 손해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견뎌야 되는 건데, 그냥 이게 무리하게 대출받으면 이때 그래서 멘탈이 나가요. 이 시점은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죠? 최고랑 최저는 몰라요. 근데 이렇게 이 정도쯤 되는구나, 한 요 정도쯤에서는 살 수 있어요. 공부만 조금만 해도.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달라들기 시작해요. 늘 시장은 그렇게 왔습니다. 그럼 이때 이 배우신 분들은 이때 팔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떨어진다 그럼 또 던져요. 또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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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반복한단 말이죠. 우미린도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던지시는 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분들 중에서는 이때 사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차익을 내서 내가 옮기자, 다른 지역으로 투자해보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아닌 분도 전 있을 것 같아요. 요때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요때 전세 올라올 때 요 구간에 힌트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럼 요때 살 수 있잖아요. 그죠? 전세 매물이 올라왔네. 가격이. 요때 사면 되겠네. 요때 사도, 뭐 요때 사더라도. 그러면은 이렇게 와도 손해를 별로 안 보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미린도 많이 좀 매물이 있는 상황입니다. 저평가 구하는 방법 책으로 보내드렸으니까 메일 주신 47분 꼭 읽어보시고 거기에다가 제가 단톡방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서 내가 매물 이거 골랐다 라고 피드백도 의견도 한번 저랑 나눠보시고 그 다음에 다음 행보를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오프라인 강의 열었습니다. 문의 주신 분이 있어서 오프라인 강의는 이제 1월 1일 날 하고요. 온라인은 내일 모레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 내가 수요일 날이랑 금요일 날 하거든요. 수요일 금요일 하니까 저녁에 합니다. 저녁 늦게 해요. 9시 반부터 11시 반 이렇게 합니다. 11시 반. 11월 30일이 아니라 11시 반입니다. 집에서 직장인분들 집에서 이렇게 애들 다 재워놓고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2시간씩 해서 8번 하거든요. 진도를 막 나가지 않아요. 이거는 일반 녹방이 아니라 제가 체크하는 시간도 드리고 실제로 따로 숙제를 많이 내주는 그런 수업이랑 다르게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직접 해볼 수 있게끔 기다려드리고 그 한 것으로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들으시고 나서 아, 나는 이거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프라인으로 추가 요금만 내고 1월 1일 날 넘어오셔도 됩니다. 제 광고가 좀 길었네요. 그리고 늘 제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
Yeah. Came at 17. Damn.